우리 동네 족구단과 오늘 멋진 대결을 펼친 오늘의 상대 선수 나와주세요.
아, 너무 작다. 뭐야.
야, 이제는 초등학생까지.
귀엽다.
야, 이제는 초등학생까지.
귀엽다.
유, 유치부는 없니, 유치부?
어, 너 점점 커져.
감독님, 오늘 우리 동네 족구단과 대결을 펼칠 우리의 상대가 이분들이 맞습니까?
네. 여러분 지난주까지 경기 결과 저희가 제대로 된 정식 성인팀과 대결을 하는 게 무의미하다고 저희가 판단이 돼서 그 여러분들의 수준에 맞는 상대들을 저희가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
네.
축구가 좋아요. 한솔초등학교 족구부 아자 아자!
그래! 이렇게, 그렇지. Nice!
A다! A다!
Nice! 가자! 그렇지! 조영동남! 화이팅! 족구 꿈나무들과 함께하는 단계별 족구 대결입니다. 이제 진짜가 나타났습니다. 송곡고등학교의 맞대결인데요.
네네. 지금 서울시 족구대회 고등부에서 연속 오 연패를 한 그런 그 팀이고요.
재밌게 하자. 재밌게 하자. 소연아, 재밌게 하자.
하자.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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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사기!
아, 지금도 뭐 강력한.
가랑이 진짜 떴어, 우리.
이런, 이런 거야.
와, 어렵다, 어려워. 한 번 안 넘겨도 돼.
공부해야지, 공부.
가자. 어허! 다시 한 번! 또 괜찮습니다.
뛰어차기!
아, 지금은.
야, 멋있다.
네, 다시 올라가.
이런 거 해볼만 하니까. 해볼만 합니다.
의외의 결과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럼.
이번에 성남 중학교 족구팀과의 경기는 좀 기대해볼 만 하겠습니다.
자, 정형돈. 정형돈!
아, 투, 투바운드예요.
성공이에요.
보자, 보자, 보자.
성남중학교 우리 족구단이 굉장한 실력을 갖고 있지만 지금 앞에 카메라가 있잖아요.
네네. 네.
약간 긴장을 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그래, 그래. 쟤 지금 떨려. 카메라 많아가지고 떨려. 좋아.
어, 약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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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하게.
큰일 났네.
자, 반대로 성남중의 기회입니다. 성남중 기회. 들어, 들어. 아, 끝날까요? 아, 끝날까요? 끝날까요? 아, 결국 이십일 대 십칠 성남중학교의 승리입니다.
그렇죠.
공이 틀려요. 초등공 공 따로 있어요. 예, 가볍고 조금 작아.
낮아서 이거는 해볼 만한 것 같은데요?
일단 낮게 해도 걸리진 않겠구나. 어른들은 이기는 거 아니야. 알았지? 맴매할 거야. 이게 탄력이 더 있구나.
사실 스포츠에서 나이는 큰 무의미한 것 같아요. 형님도 고등학교 때 열아홉 살 때 천안에서 했잖아요.
선수니까.
선수라고 생각해야 돼, 선수.
그렇죠. 어린이에게 우리가 경기에서 이겨서 좋아하는 게 아닌가 그런 우려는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음. 선수야, 선수.
갑시다, 우리 동네.
네. 진짜 초등학교 지면 알죠? 갈 거 없습니다.
어.
어? 네. 자, 우리 동네 예체능 우저!
화이팅!
뭐든지 네트 운동은 형이 그랬잖아. 집중력 싸움이라고. 그 볼 하나하나 터치될 때마다 그 순간에 굉장히 집중하고 있어야 돼. 수비나 위치에 서 있을 때 어떻게 뒤꿈치 다 들라고 그랬지. 근데 놔두고.
자, 족구 꿈나무들과 함께하는 단계별 족구 대결입니다. 강릉 한솔초등학교와의 맞대결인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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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화이팅.
차분하게 갑시다.
둘, 셋.
하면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민이 형. 은솔! 어이!
오.
바운드, 바운드, 바운드.
빨리, 빨리.
빠져, 빠져.
자, 차태현 걸렸어요.
아, 지금 걸리네.
자, 차태현 걸렸어요.
아, 지금 걸리네요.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자, 네트가 지금 생각보다 낮아요.
네네, 팔십 센티미터죠?
익숙해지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조금 더 익숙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아, 지금도 걸리죠?
자, 다시 걸렸어요.
아, 지금도 걸리죠?
자, 다시 걸렸어요. 그러니까 평소에 연습을 하던 네트 높이 그리고 공의 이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태연아.
태연이 형 못한다. 잘 못 넘겨, 잘 못 넘겨. <laughs> 이길 수 있어. 은솔! 어이!
Oh my God.
안정환 곧바로 헤딩. 아!
Oh my God.
저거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왜? 뭐, 왜 그러는데, 갑자기? 아니, 아니, 고개 들어봐. 나봐, 나 봐봐. 나.
금방 지나가요, 진짜.
나 왜 그래, 왜 그래, 형? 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돼.
형, 선수라니까, 선수.
아, 형 장난치면 안 돼. 진짜 진심으로 해야 돼.
아, 장난한 거 아닌데. 우리 하려고 했는데 실패한 거야.
아, 낮게 들어오는 안쪽 서브를 직접 다이렉트로, 직접 공격으로 해서 이득점을 노렸습니다만은.
깜짝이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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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하나, 둘, 들어왔으면 진짜.
자, 우습게 볼 상대가 아니에요.
네, 그렇죠.
벌써 삼 대 영이 됐습니다.
아, 나 뭐 한 거지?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한솔!
벌써 삼 점 줬어요. 정신 차려. 마이. 정신 차리자.
자, 안정환 토스 높게 올려줍니다.
아, 이게 공이.
차태현.
어, 공이 가벼워.
야, 이게 공, 아, 아, 그래, 뭐.
왜 이렇게 잘 튀냐,
자, 좋아. 좋아, 때려.
강한 공격!
아, 좋아, 때려.
강한 공격!
아, 지금 뚫리잖아요.
아, 공격 잘하네요.
그렇죠. 김유민 공격수가 안쪽 공격으로 안쪽 차기로다가 중앙 관통을 하는 이런 깨끗한 그 득점을 내고 있습니다.
사 대 영, 사 대 영. 어떻게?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이제 아시겠죠?
선수야, 선수.
집중, 집중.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서 예체능팀 선수들이 아, 우습게 볼 상대가 아니구나 하는 걸 좀 느끼기 시작한 것 같아요.
자, 집중, 집중, 집중. 오케이, 오케이.
이십일 대 영으로 가보자, 이십일 대 영. 이제 이십일 대 이십오로 진짜 이기는 거야.
생각이.
자, 수비할 때 뒤로 충분히 빠져도 네. 충분히, 충분히.
자, 네트에 붙어옵니다. 토스 올려놓고 곧바로 틀어 때립니다. 토스 올려놓고 곧바로 틀어 때립니다.
아, 지금도
오, 좋아.
발코를 이용한 공의 중앙을 가격해서 득점을 이루는 이런 좋은 공격이 나왔습니다.
특히나 코스가 안정환과 강호동 그 사이로 들어가면서 굉장히 또 애매한 코스였어요.
전에 뒤로 가고.
네, 앉아서 그대로 뒤로 가고. 공이 일반이랑 똑같다고 생각해야 돼. 절대 약한 공이 아니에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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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콜, 콜 많이 하세요, 콜.
솔! 어이! 서브! 또 서브.
마이.
홍경민 리시브 잘 됐고요.
좋다. 좋다.
차태현.
짧아, 짧아!
차태현.
짧아, 짧아! 나이스!
앞으로 나오면서 받았습니다.
준비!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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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오픈, 오픈.
다시 김삼희 올리고 김혜민.
오케이, nice, nice!
받아냈습니다.
Nice, nice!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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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자, 하나씩 흐름 잡자, 흐름 잡자.
오케이, 오케이.
안으로.
어, 주고.
김삼희 올리고 김혜민 준비합니다. 길게.
아, 지금 들어왔어요. 들어왔고요.
수비 잘 됐고요.
수비 잘 좋았고요.
차태현!
잘 좋았고요.
차태현!
과감하게.
좋아, 좋아.
자, 몰점 가자, 몰점.
가자, 가자. 자, 흐름 왔다, 흐름 왔어요, 형. 흐름 왔습니다.
일단 네트가 낮기 때문에 조금 더 자신감 있게 때려도 돼요.
네, 그렇죠. 지금 시원하게 발등 공격으로 성공했는데 지금 아주 잘 끊었어요. 저 정도의 어떤 그 공격 파워로 한번 끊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십일 대 사.
짧은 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 때린 거야, 잘 때린 거야, 잘 때린 거야.
이렇게도 때릴 줄 알아. 짧은 거 보고, 짧은 거 보고.
넘어오는 거고 세터가 잡아줘야 돼요.
홍경민 서브 좋게 들어갔습니다.
좋아.
자, 오픈 오픈 뒤로 뒤로.
좋아.
토스 올라가고요. 다시 준비하네요.
좋아.
자, 차태현 쪽 잘 받았어요.
됐어요. 인플레이입니다.
넘겨 넘겨 넘겨.
넘겨야죠. 넘겼습니다.
넘겨 넘겨 넘겨.
넘겨야죠. 넘겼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자, 다시 토스 준비합니다. 김삼휘 올리고.
오픈이다 오픈.
살피죠. 안정환 받았습니다. 살피죠. 안정환 받았습니다.
어이구, 빨리!
됐어. 뒤에 줘야죠. 아, 넘겼어요. 잘 넘겼습니다.
넘겼어요. 잘 넘겼습니다.
찬스. 자, 만들고. 좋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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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때려, 때려. 그렇지.
살짝 받았어요.
아, 강호동 세터.
때려, 그렇지.
살짝 받았어요.
아, 강호동 세터 잘 잡았고요.
넘겨.
찬스야.
좋아, 좋아. 온다, 온다.
자,
자, 하나
자, 다시 붙어요.
넷 붙어요. 넷 붙어요. 들어와야죠.
다시
넷 붙어요. 넷 붙어요. 들어와야죠. 지금도 발 뒤꿈치 공격을 했어요. 아, 이은미 공격수 좋은 어떤 타법을 갖고 있네요.
지금은 밀지 않고 그냥 발바닥으로 내리 찍듯이 공격을 했거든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트에 공이 바짝 붙으니까 그냥 처리 안 하면 넘어가거든요. 그걸 살짝 건드려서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좋아. 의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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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이거 선수 교체. 선수 교체 한번 할게요. 차태현 씨, 차태현 씨.
아, 근데 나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분위기 맞춰서 흐름 싸움.
무조건 앞으로. 내가 어, 공격.
공격, 공격.
첫, 첫 데뷔전인데. 하이!
첫 이제 공격수로 투입이 됐는데
흔히 보던 포지션은 아닌데요.
네네, 좀 기대를 해봐야 되죠.
아, 쏘리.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강호동 올려주고 정형돈 준비합니다. 정형돈.
아, 좋아요, 좋아요.
정형돈! 정형돈.
아, 좋아요, 좋아요.
정형돈! 아, 날카로웠어요.
발등 공격이 성공을 했어요.
아, 수비 좋았고요. 약간 먼 거리.
들어오고, 오케이.
아웃이에요.
오케이.
정형돈 선수.
네네.
이 개인 연습까지 했다고 하는데 공격수로의 데뷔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네네. 그렇죠. 전 포지션에서 어떻든 간에 정형돈 선수가 여태까지 좋은 모습을 보였잖아요.
네.
오늘 첫 공격 득점을 이렇게 해서 연결시키네요.
가자, 입 열고 화이팅하고 화이팅!
화이팅!
돌!
마이!
마이!
나이스 리시브.
나이스 나이스.
강호동 올려놓고.
나쁘지 않나?
정형돈!
나쁘지 않나?
정형돈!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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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살려야죠.
바로 바로.
자, 자, 다시 않았어요.
네, 노터치예요.
Good job. Good
자, 집중!
나이스 나이스 따라온다.
자, 흔들자, 한번 흔들자.
자, 가자, 가자.
은솔!
마이.
짧다 짧다.
안정환.
들어간다 앞으로.
오케이, 앞으로 앞으로.
강호동 주고 정형돈 준비합니다.
아, 좋다.
넘겼어요.
그냥 넘어가나요?
예, 곧바로 건너옵니다.
아,
너무 뒤에 가 있지 마.
다시 기회 잡는 예체능팀. 강호동 주고 정형돈 다시 한번 틀어 때립니다.
네,
자, 살리나요? 아, 이거
아, 살리나요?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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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붙이는 게 좋아.
앞으로 붙이기 훨씬 더 안정감이 더, 더 좋아.
훨씬 좋아. 이게
조금만 더 비틀어서 때려줘 그냥 안 빡치게.
지금 좋아.
오케이!
다 잡네, 다 잡네.
아, 그렇지만 뭐 정형돈 선수의 공격도 좋지만은 한솔초등학교의 수비 라인도 무지장 견고하네요.
네. 아, 정말 견고합니다.
네, 빈틈이 없습니다.
천천히. 미안, 미안, 미안. 안 돼!
십육 대 구입니다.
안 진다, 안 진다.
안축으로 리시브 올라갑니다.
때려.
그리고 살짝 페인트.
아, 지금 잡아야 되죠. 아, 잘 잡았어요.
자, 넘겨야죠.
그렇죠.
차분하게 넘겼습니다.
준비를 해야 돼요.
에.
자세를 낮추고 준비를 해야 됩니다.
에이.
자, 반대편.
아.
자, 반대편.
아.
나이스, 나이스. 의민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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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김의민 공격수의 강호동 세타 쪽으로 깊게 꺾는 꺾어차기가 성공을 했죠.
그러니까 안정환 선수 쪽으로 차면 받아낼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영리하게 조금 더 깊은 각을 만들고 있어요.
네네.
에이. 아. 에이. 붙으면 무조건이에요. 붙으면. 집중, 집중합시다, 집중.
아니야.
자, 무조건.
은솔.
짧다, 짧다.
짧은 서브. 받았고요.
좀 더 가운데로 들어와.
정형돈 안축으로.
아, 들어갔어요.
자, 들어왔습니다.
걸렸고요.
자, 약간 엉켰는데요. 일단 넘깁니다.
때려와, 때려와.
다시 올라가죠. 다시 준비합니다.
바운드 됐어요. 좋아요, 좋아요.
정형돈!
좋아요.
나이스!
형돈아!
Nice! Nice! Nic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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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Good 스매시!
하나 이렇게 붙이는 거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야, 시원시원하다, 야.
야, 강한 파워가 실리는 그런 공격을 성공시켰어요.
네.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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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다음엔 침착하게 좀 더. 안 돼!
그렇지. 삼 위, 아, 삼 위 빠져.
건호야, 한번 잘해보자, 건호야.
건호야, 두 개만 만들어줘. 하나 만들면 돼.
아.
짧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강호동 준비합니다. 올려놓고 다시 정형돈. 정형돈 살짝 페인트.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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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정형돈 살짝 페인트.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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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그러나 받았습니다.
페인트가 랠리 중에 페인트를 놔야 되고요. 첫 번째 페인트를 놓으면 상대 선수들이 움직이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성공할 확률이 좀 낮습니다.
네. 다시 수비를 해냅니다.
마이.
홍경민.
좋다. 좋다.
강호동 주고.
돼야 돼요, 돼야 돼요.
정형돈.
그렇죠. 돼야 돼요, 돼야 돼요.
정형돈.
그렇죠.
들어갑니다.
센터 비었어, 센터 비었어.
아니야, 끝났어. 아니야, 끝났어.
오케이.
발바닥으로 페인트를 넣었죠. 아, 역시 지능적인 어떤 플레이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많이 물러나 있기 때문에 발바닥으로 네. 페인트를 넣으면서 순간적인 빈틈을 찾았어요.
집끼리 괜찮아?
화이팅!
거 보고.
자, 십구 대 십일입니다.
Good.
너무
자, 리시브 흔들리죠.
오케이, 오케이.
Good, 형, good. 감 잡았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아, 발이 붙어 있어. 발이 너무 붙어 있어서 이렇게 가려 그래요. 움직여. 알지? 하나, 둘, 셋.
한솔초등학교에서 세터가 바뀌고 지금 교체가 됐잖아요.
네.
그래서 팀 플레이가 조금씩은 지금 흔들리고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걸어, 금방 돌린다, 금방 돌린다.
홍경민이 서브를 넣습니다.
차분하게 한 점 한 점씩 따라가야 됩니다.
나이스. 이번엔 긴 서브로.
아, 흔들렸죠?
자, 흔들리죠?
그렇지.
자, 불안해요, 불안해요.
붙어요.
자,
자, 기회가 옵니다.
그렇죠. 천천히 해야 되죠. 천천히 기다려야 돼요. 기다리고요.
자, 안정환 주고 정형돈! 정형돈!
Good
나이스!
성근이 형 짱! 나이스, 나이스.
아, 예체능 팀에서 최고의 멋진 공격이 나왔어요.
아, 굉장하네요. 지금 완전히 라인 끝에 붙어 들어가는 공이었거든요.
네, 그렇죠. 발등차기 공격이 성공했는데요.
네.
파워도 좋고요. 아주 깨끗한 공격이 나왔습니다.
잘 때렸다. 하나, 둘, 셋.
공 못 봤지? 공 못 봤지? 저쪽에 저, 저 맞고 공 못 봤을 거야. 너무 빨라가지고.
두세 개만 잡고, 두세 개만.
자, 십구 대 십삼. 얼마든지 예체능 팀도 몰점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 흐름 좋아요, 흐름 좋아. 벌써 세 점 갔어, 세 점.
하나만 하면 돼, 하나만 하면 돼. 응, 하나만 하면 돼. 건호야, 토스 해주러 가야 돼.
네.
충분해, 충분해. 일단 실수 줄여야 돼, 실수.
어, 실수하지 말자.
하나만 만들자. 영주 영주 영주.
오케이, 나이스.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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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마이 마이 마이.
올려. 토스 올려. 넘기려 하지 말고 올려.
간다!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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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자, 건우 만들어줘. 준비 준비. 좋아. 자, 화.
좋아.
그렇죠. 잘 잡았어요.
안정환 수비 좋아요.
아, 안정환 선수 좋았고요.
자, 한 점 더 따라갈까요? 예체능팀 정형돈.
그냥 살짝 놓죠.
건우야 만들어주고.
나이스.
아, 지금은 어떻게 되나요?
그냥!
나이스.
아, 지금은 어떻게 되나요? 그냥!
Nice.
파이팅!
Nice, nice.
알았어.
세게 칠 줄 알았지? 세게 칠 줄 알았지? 센터 비었어, 센터 비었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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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십 타임.
오케이. 좋아. 순식간에 오 점이야, 순식간에. 아, good 리시브. Good 리시브, good 리시브.
지금 흐름상 네 점에 한 점, 세 점에 한 점, 세 점에 한 점씩 몰점이 왔다 갔다 세 점, 네 점이 끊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이 네 점 딱 우리가 몰점 치고 올라갔어요. 제일 위험한 타이밍이에요. 그러니까 요거 한 점만 딱 지키면 또 네 점 또 연속으로 첫 점수는 무조건 지켜야 돼요.
집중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또 내가 공이 넘어왔으면 토스할 준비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단 말이야. 맞지? 만약에 바운드 돼가지고 이 단으로 바로 올라오잖아. 그거 너 쳐. 어? 쳐. 알았지? 하나만 끊으면 우리 충분히 승산 있어. 자, 왜?
네, 화이팅 화이팅.
자, 중요해, 중요해. 이거 중요해.
분위기를 예체능팀이 완전히 가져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글써.
화이팅 화이팅. 아.
자, 이거 잡자, 이거 잡자, 잡자.
자, 리시브 다시 약간 짧았고요.
아, 좀 떨어졌어요.
좀 멀어요, 멀어요.
찬스볼입니다. 찬스볼입니다. 그렇죠.
자, 잘 받았어요.
찬스볼이에요. 잘 아,
따라갈까요? 따라갈까요? 정형돈!
아,
정형돈!
아, 저게 저 공격이 미스가 있어. 이게 발로 발로 차는 게 미스가 있어, 많아.
지금 건 정말 크네요.
형들아 아직 아직 끝나지 않았어, 형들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화이팅, 화이팅!
아, 그냥 이제 일 점만 따면 돼, 일 점만 이제. 하나, 둘, 셋! 야, 우리가 얘기했던 점수다, 지금 이기자.
자, 강릉 한솔초등학교의 매치 포인트입니다. 이십 대 십오.
아직 안, 안 끝났다. 형들 안 끝났다.
아, 안 끝났어, 안 끝났어. 가자.
몇이야, 몇이? 집중! 안전으로 가, 안전으로. 어이!
괜찮아요. 지금도 살려 나가면 됩니다.
자, 분위기 잡자, 분위기 잡자.
자, 하나씩 하면 되죠.
좋다, 좋다.
강호동 주고 정형돈 준비합니다.
마이!
자, 회전을 많이 먹였습니다.
정훈이, 정훈이!
아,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찬스볼이에요. 살려가야 되죠.
자, 살려야죠, 살려야죠.
됐습니다.
차분하게 해야 됩니다.
괜찮아,
올려놓고 정형돈.
마이!
오.
곧바로
곧바로 어, 그냥 공격을 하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려냈습니다. 정형돈 한 번 더 기회입니다. 정형돈 살짝 네트에 붙여오죠.
네트에 붙여, 네트에 붙여.
김희민.
좋아, 좋아. 바운드 있어, 바운드 있어, 바운드.
받아냅니다.
좋다.
바운드 있어요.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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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잘했는데 마지막 두 개의 범실.
그렇죠. 아! 아!
정돈이 형 괜찮아요.
아, 공격수 진짜 멋있었어.
아, 잘했어. 아. 너, <laughs> 너 왜 이렇게 잘하니? 와, 얘 왜 이렇게 잘해?
고등학생 때 이미 국가대표 하는 거 아니야? 잘한다, 야.
그나마 오늘 제일 잘했다고 생각하는 형이랑 악수 한번 할까?
네, 당, 당연히 이삼촌 아니 이삼 이삼촌이죠.
무조건 안정환이야? 무조건.
동네 방범 되겠어 이러다가.
원하는 가족과 친구들과 맛있게 우리나라 돼지고기 한돈을 많이 드시고 대한민국 전국회를 환하게 밝혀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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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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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